일단 모르겠어.
팬들한테 추천. Recommend the dinner.
일단 나는 너무 없어 메뉴? 오늘 저녁에
아니면 저녁을 먹지 말고 간헐적 단식을 <laughs> 14시간, 16시간 공복으로 한번 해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.
칼국수 어때? 칼국수. 나 칼국수 괜찮은 것 같아. 나 칼국수 좀 먹고 싶어. 닭칼국수 같은 거. 아니면 칼국수랑 김치 같이 먹어. 오, so good.
닭가슴살 칼국수.
응.
아, 진짜 맛있겠다. 아니면 곰탕.
어, 그런 거 좋아. 약간 오늘은 고기 이런 거 무거운 거 아니에요. 약간 좀 조금 light 면 같은 거, 탕 있는 거 괜찮은 것 같아요. 추천.
저는 간헐적 단식 추천.
<laughs>
14시간인가? 16시간인가요? 공복이? 네, 전 16시간 공복을 추천드립니다.